콜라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웅이에요. 여기 서울시 은평구에 위치한 감자국, 감자국 맛집에 와봤는데 또 여기가 여러분들 웅이 스타일 무한리필이래요. 그래서 오늘 아침밥 든든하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원조 이화 감자국. 이야, 삼십 년 전통의 감자국 무한리필. 음, 촬영이 되는지 여쭤보고 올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 밥 먹으려고 하는데 혹시 그 제가 유튜브 하는데 먹는 거 그냥 제 얼굴만 나오게 밥만 먹어도 될까요? 구석에서 아무것 뭐 아무것도 안 찍고.
뭐 하는데?
어, 먹방이요.
먹방?
네. 그래서 아침밥 좀 먹으려고 하는데 그냥 제 얼굴만 나오게. 네, 감자탕 먹고 싶어서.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 와, 사장님 진짜 여기 무한리필이에요? 네. 어, 사장님 저 그럼 감자국 대짜 하나 주세요. 감자국 대짜 하나 주세요. 네. 와, 바로 나온다.
아침에, 아침에 세팅을 다 해놔야 되잖아.
네. 아, 고기 다 먹으면 또 추가도 되는 거예요?
네.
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뼈통이군요. 너를 내게 주려고. 아, 여러분들 여기 진짜 추천드립니다. 여기 제가 먹지도 않았는데 추천드리는 게 뭐냐, 뼈 무한리필입니다. 뼈. 근데 뼈 이따 한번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우레기. 아, 우레기 된다. 시래기. <laughs> 와, 이거 보세요. 뼈. 이렇게. 와.
내가 우리 인공 눈물을 얼마나 많이 집어넣은 내가. 인공 눈물을.
와, 살 진짜 많다.
아니야, 많이 나아졌을걸.
와. 음. 솔직히 그 무한리필은 좀 질보단 양인데 여기는 고기도 엄청 부드럽고 돼지 잡내도 안, 안 나고 맛있어요. 사실 저 라면 사리 하나 추가해 주세요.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와. 와. 고기 보세요, 고기. 와, 고기. 또 맛있게 먹는 법. 사실 공깃밥 하나 주세요. 딱 이렇게 살 발라서 겨자 소스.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와, 그리고 김치 직접 이거 담그신 김치 같은데 김치, 와, 때깔 봐요. 김치 이거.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딱 먹다가 이렇게 접시에 고기 부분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거 딱 이거 알감자. 안녕하세요. 그리고 겨자 소스 살짝 이렇게. 아, 어, 확실히 슬라이스 감자랑 알감자랑 식감 차이가. 음. 고기가 조각이 작은 조각이 없고 다 큰 조각에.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리필을. 이거 다. 음. 확실히. 사장님, 저 고기 추가해 주세요. 네. 와우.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라면 사리도 하나. 와, 근데 이 정도면 적, 적자 아닌가요, 여러분들? 아, 국물은 필요하시면 더 주시는 것 같고, 이게 고기가 미리 육수에 삶으, 삶으셔가지고 바로 이렇게 끓이면 먹을 수 있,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아, 깻잎 직접 재배하시는 거죠?
농사지어서.
아,
깻잎을 많이 쓰기 때문에 농사 진다는 중단을 할 수가 없어.
예. 아, 아, 야채를 직접 재배하셔가지고 야채는 상황에 따라 그렇게 계속 무한리필은 안 된대요.
무한리필이라.
고기는 이렇게 계속 무한리필 해드려도. 사실 근데 여기 네 명에서 와도 중짜 주문 가능한 거예요? 아니면 무조건 인원, 아, 인원수대로.
대짜 인원수.
음. 아, 네. 소자, 중자, 대자 상관없이 그냥 감자국 주문하시는 손님들한테는 그냥 무조건 계속 무한리필. 이제 다시 한번 고기. 와. 와. 사장님, 근데 어쩌다가 무한리필 하게 되신 거예요?
저 이 집 사장이 제일 부자야.
여기 집 사장님이요?
응.
사장님이 부자에서 무한...
그래서 돈을 좀 많이 버셨어.
아, 예.
그래서 내 드시고 좀 부족해 보여서 조금씩 싶다 보다. 그러느니 그냥 무한리필을 해버리자.
아, 무한리필 된 이유가 <laughs> 부자여서. <laughs> 혹시 여기 사장님이 건물 주인
이런 더 큰 거 있어.
더 큰 거야? 열 번 해도 되겠네. 뼈 이렇게 뜯어가지고, 와, 이거 살 보세요. 와.
아르바이트는 몰라. 모르는데 이게
음. 저 이렇게 먹으면 팔 인분 먹었네요. <laughs> 와, 살 너무 많다. 뼈통 버섯 회식했냐? 무한리필인데도 이렇게 질이 좋아서도 놀랬지만 저희 집 앞에 감자탕 이런 거나 뼈해장국 먹을 때 고기가 이렇게 실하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뼈가 없어요. 그냥 살로 꽉꽉 채워두셨어요. 와, 이거 살. 이거 딱 겨자 딱 묻힌 다음 올려 먹으면 돼요. 음. 그래서 사장님 눈빛이. 사장님 저 물티슈 하나만. 네. <laughs> 네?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라고요.
고기요.
고기 드릴까요?
네.
이모 리필 좀 해주세요.
아, 사장님, 고기 조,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네. 살짝 먹고 이제 사리에 볶음밥.
점심에 와야 맛있게 먹어.
살, 살 한 덩어리만 더. 네, 한 덩어리만 더. <laughs>
이모, 삼촌 손 자르게 해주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혹시 사장님이세요? 어, 부자 사장님. 사장님 팬입니다. 부자. 어, 어, 멋있다. 그게 느껴져요. 등에 여, 유.
음. 근데 와, 여기 여러분 그냥 아침에 오든 저녁에 오든 낮에 오든 그냥 술이 생각날 것 같은데? 와, 살봐. 음. 음. 이거 시키고 여기다가 라면 사리 넣어서 라면 사리 먹을 때 볶음밥 주문해서 사장님 볶음밥 해주시면 고기 다 먹고 이제 볶음밥까지. 오케이. 아, 아니요 아니요. 면은 하나 먹겠습니다. 살쪄 살쪄 안돼 안돼. 와, 살 보이세요? 와, 이거 다 살이야. 음. 음. 와, 라면. 사장님, 저 볶음밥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저 보세요. 저 이렇게 먹으면서 밥 한 공기 먹었거든요. 밥은 많이 안 먹을게요. 하나 섭섭하니까 두 개. 사장님 두 개 해주세요. 음.
아, 예. 네. 여기다 놓고 싶은데. 음, 맛있다. 아. 아. 화면 이쁘게 나와요? 실물이 더 나아요? 활무, 화, 화면이 더 나아요?
아, 실물도 잘생겼는데. 아니야, 화면 봐봐. 실물도 잘생겼는데 화면이 장난 아니야.
네. 아, 아 진짜요?
오, 잘생겼네 진짜.
음, 사장님.
잘생겼어.
네, 사장님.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분이 뭐 어쩌라고? 뭐, 뭐, 뭐. <laughs> 음. 아, 감자 하나 남겨둘걸. 고기 이렇게. 아. 음. 음. 오늘 먹은 아, 네, 콜라님도 오늘 이렇게 해서 은평구에 있는 원조 이화 감자국, 아, 진짜 저도 몰랐지만 연예인분들도 너무 맛있어서 찾아온다는 그 감자국집, 저 웅이도 반해버렸습니다. 저희 콜라님들도 여기 감자국 오셔서 고기 부족하면 계속 리필하셔서 든든한 식사하시길 바랄게요. 여기도 강추. 안녕.